예수님은 지금 예수님에게 헬라인 몇 사람을 소개해주고 싶어하는 빌립과 안드레에게 이들의 생각과는 전혀 다른 얘기를 막 하시면서 자기의 솔직한 심정을 지금 빌립과 안드레에게 얘기하지요. 지금 내 마음이 괴로우니 내가 지금 무슨 말을 하리요? 라고 말하면서 여러분 이십칠 절에 두 번째 아버지여, 거기 보니까 이 아버지여 이전까지, 다시 말해서 지금 내 마음이 괴로우니 무슨 말을 하리요? 여기까지는 예수님이 빌립에게 한 말, 예수님이 빌립과 안드레에게 한 말. 근데 아버지여부터는요, 예수님이 빌립과 안드레에게 한 말이 아니라 예수님이 하나님한테 기도한 내용이 나와요. 자, 예수님이 뭐라고 기도했냐? 아버지여, 나를 구원하여 이때 십자가를 질 때를 면하게 해주세요. 쉽게 해석하면 뭘까요? 하나님, 나 십자가 안 지고 싶어요. 나 십자가 지고 싶지 않아요. 나 십자가 지는 거 너무 싫어요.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. 예수님은 정말 솔직하게 그리고 정말 인간적으로 하나님께 기도하는 거예요. 그리고 그 다음에 뭐라 그래요? 그러나, 다 같이 그러나 시작.
그러나 내가 이를 위하여 이 때에 왔나이다.
내가 이를 위하여 이 때에 왔나이다. 쉽게 말하면 이거예요. 내가 이 땅에 십자가 지러 왔어요. 여러분, 예수님은 인간적인 생각과 영적인 생각 사이에서, 육적인 결정과 영적인 결정 사이에서, 순종과 불순종 사이에서 갈등하고 고민하고 또 씨름했는데 누구 안에서? 하나님 안에서. 누구 앞에서? 하나님 앞에서 갈등하고 고민하셨어요. 이것이 우리가 예수님에게 배워야 할 아주 중요한 영적인 전쟁에서 이기는 비밀이에요. 예수님은 이런 자신의 연약함을 겟세마네 동산에서 또 한 번 드러냈어요. 예수님, 하나님, 아버지, 할 수만 있거든 이 잔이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. 그러나 내 뜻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되길 원합니다. 여러분, 예수님을 보면은요, 이분은 자신의 연약함, 자신의 부족함, 자신의 나약함, 이 모든 것들을 하나님 앞에서는 정말 솔직하게, 정말 그대로 다 오픈하고 다 드러냈어요. 여러분, 지금 많은 사람들이 십자가를 져야 한다는 걸 알아요. 어떤 사람은 가정이 십자가예요. 어떤 사람은 사업이 십자가예요. 어떤 사람은 병든 가족이 십자가예요. 어떤 사람은 내 육신의 병이 십자가예요. 사람들은 누구나 십자가를 도망가면 안 된다는 걸 알아요. 십자가를 외면하면 안 된다는 것도 알아요. 또 십자가를 포기하면 안 된다는 것도 알아요. 하지만 문제는 뭐냐면 나에겐 십자가를 질 힘이 없다는 거예요. 나에겐 십자가를 질 능력이 없다는 거예요. 나에겐 십자가를 진 배짱도 용기도 실력도 없다는 거예요. 그 사실을 알고 예수님은 하나님에게 아버지여 라고 기도했어요. 그때 하나님이 하늘에서 말씀하셨어요. 뭐라고 말한지 성경에 나오잖아요. 근데 예수님은 이 하나님, 하늘에서 나는 소리를 뭐라고 말했냐면 나를 위한 것이 아니라 너희를 위한 것이라. 이 말씀을 헨리 나우웬이라는 목사님이 기가 막히게 설명했어요. 뭐라고 설명했냐면 이렇게요. 지금 막 달리기를 막 하고 지금 사십이 점 일구 킬로미터를 막 뛰어갔어요. 저 앞에 지금 결승점이 있어요. 조금만 더 힘내서 뛰어가면 골인. 근데 문제가 뭐냐면 뛸 힘이 없어. 조금만 더 뛰면 되는데, 조금만 더 용기를 내면 되는데, 조금만 더 힘을 내면 되는데 더 이상 뛸 힘이 없어요. 여러분, 그때 그때 갑자기 관객석에서, 객석에서 사람들이 막 박수를 쳐요. 객석에서 하나님이 하나님이 막 박수를 치면서 유석아 조금만 더 힘내, 유석아 조금만 더 힘내 라고 지금 주님이 막 말씀하세요. 지금 분명히 넘어졌는데 조금만 더 힘내라고, 조금만 더 힘내라고, 조금만 더 힘내라고 이렇게 말하니까 그 응원을 듣고서 또 일어나서 떨어지지 않는 발을 가지고 또 가보고 또 가보고 또 가서 골인! 여러분, 하나님이 우리를, 지쳐있는 우리를, 아픈 우리를, 병든 우리를, 쓰러져 있는 우리를 너무 십자가가 무거워서 아 이제 더 이상 못 가겠다라고 주저하는 우리를 하나님이 지금 저 하늘에서 응원하시는 줄로 믿습니다.